네, 88번 문제죠. 사용 대역폭, 주파수가 4000Hz란 얘기고 신호 레벨이 16이라는 얘기죠. 16. 16은 한 신호당 4비트를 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호 속도를 K 단위로 물어봤어요. 데이터 신호 속도, BPS 속도, 초당 비트가 몇 개 날아갈 수 있느냐라는 속도입니다. 원래 이제 이런 문제는 통신 역량 문제는 나이퀴스트 문제하고 샤논 문제가 보통 있지요. 샤논의 공식은 W E 로그 E에 1 플러스 NSB라고 하는 신호대 잡음비라고 하는 공식을 쓰죠. 샤논의 공식은 EW 로그 E의 L, 이거 신호 레벨이죠. 지금 신호 레벨이 16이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제 나이퀴스트나 샤논의 의미가 없으니까 그대로 일반화된 공식 W 로그 E의 L 이걸로 적용을 시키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W는 얼마다? 4000이고 로그 1을 밑으로 하는 신호 레벨이 16이니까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2의 2의 4승이니까 4 로그 2의 2, 밑과 진수가 동일하면 1이잖아요. 4가 되겠고 곱하기 4, 4, 16이 되니까 16kbps가 됩니다. 그래서 답이 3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